안녕하십니까. 매눈으로 세상의 흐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미국 공군이 괌 일대를 중심으로 펼쳐질 군사훈련에 역대 최대 규모의 F-22 랩터 스텔스 전투기 25대를 투입할 예정이다. 이렇게 CNN 방송이 15일 보도해가지고 그 배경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CNN이 이날 미 태평양 공군사령부가 이달 서태평양에서 진행되는 태평양 아이언 2021 작전에 하와이주 공군방위군 그리고 알래스카 엘멘도르프 리처슨 합동기지 소속의 F-22 전투기 25대를 투입할 계획이다. 이렇게 보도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케네스 윌즈바우 미 태평양 공군사령관의 말을 인용해가지고 이렇게 많은 랩터를 태평양 공군 작전 지역에 함께 배치한 적은 없었다라고 전했습니다. 미국의 5세대 전투기인 F-22는 스텔스 기능이 뛰어나가지고 적 레이더망을 뚫고 핵심 시설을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어가지고 현존 최강의 5세대 전투기 이렇게 꼽히고 있습니다. 최고 속력은 마하 2.5를 넘고요. 작전 반경은 2177km에 달합니다. 그래서 한미, 미일 연합훈련에도 참여를 하고 있는 전략 무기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와 관련해 가지고 이 군사 전문가인 칼 슈스터 전 미 태평양 사령부 합동정보센터 작전국장은 미국이 이번 훈련에 F-22를 대거 배치한 것은 대만과 남중국해 같은 이런 태평양을 둘러싸고 긴장이 고조된 상황에서 중국에 즉각적인 메시지를 보내는 것이다. 이렇게 CNN에 설명을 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F-22의 배치는 보통 6대에서 12대로 이루어진다 그러면서 미 공군은 현재 중국이 보유한 전체 5세대, 그러니까 5세대 전투기보다 더 많은 수의 5세대 전투기를 단기간에 전장에 배치할 수 있다는 것을 부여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 중국은 현재 20대에서 24대의 5세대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고 빠른 속도로 공군력을 증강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반면에 미 공군은 180여 대의 F-22를 보유하고 있고 정비와 보수 같은 이유로 이제 한 번에 절반 정도만 임무에 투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CNN의 보도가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가동이 가능한 F-22의 25%가량을, 그래서 4분의 1가량을 서태평양 훈련에 투입하는 것이다. 이렇게 밝힌 겁니다.
CNN은 더불어서 레이더 탐지를 회피하는 능력 때문에 F-22는 전쟁이 발발하게 되면 적의 방공망을 제거하는 임무를 맡은 최초의, 그러니까 제일 먼저 투입되는 무기들 중에 하나가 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만큼 이 의미 있는 전투기들이 이번 훈련에 대거 투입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호주 공군장교 출신인데요. 피터 레이턴 그리피스 아시아 연구소 분석가는 CNN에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미국은 중대한 위기나 전쟁이 있을 때 군사 배치 훈련을 적극적으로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미국은 중국에 대해서 매우 심각하게 여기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지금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유사시 언제든지 신속하게 제 위치로 투입할 수 있도록 훈련을 강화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설명을 한 겁니다. CNN에 이어서 미군이 이번 훈련에 아이다호주 마운틴 홈 공군기지 소속의 F-15 전투기 10대하고 일본 요코타 공군기지 소속의 중형 수송기 C-130J, 이거 이제 슈퍼 허큘레스라고 그러는데 이것도 투입할 예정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미 본토와 하와이, 알래스카, 일본이 흩어져 있는 공군력이 괌으로 집결하는 셈입니다. 특히 미군이 이렇게 무려 25대나 되는 F-22를 집중 투입하는 것은 단기간 내에 다수의 스텔스 전투기를 분쟁 지역에 전개할 능력이 있다. 이걸 과시하면서 중국의 군사적 움직임을 견제하려고 하는 의도다. 이런 해석이 나옵니다. 이런 시스템이 2030년대 이후를 염두에 둔 미국의 미래 전쟁 수행 방식이라는 겁니다. 특히 CNN은 이 서부 태평양 지역의 미 전투 공군력의 상당 부분이 오키나와에 있는 가데나 공군기지라든지 괌에 있는 안델센 공군기지 같은 이런 대규모 군사시설에 집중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런 기지들이 적의 공격을 받게 된다 그러면 자칫 미군의 능력이 무력화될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번 훈련에서 F-22 25대가 본토에서 투입된 그 이유가 뭐냐? 이런 극한 상황에서도 미국 최강의 전투기들이 수천 킬로미터를 날아와 가지고 작전을 펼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 중국의 군사력 증강으로 중국이 개발한 DF-26, 둥펑 26 중거리 탄도미사일을 이게 이제 4,000km 떨어진 지상 표적을 타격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사거리가 400에서 1,500km 이르는 순항미사일의 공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중국 공군 H-6 전략 폭격기에 순항 미사일을 탑재한다 그러면 중국 본토와 가까운 곳에서도 괌을 타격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런 공격으로 미군의 핵심 기지가 공격을 받는다 할지라도 이와 관계없이 미군의 안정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하도록 본토에서의 전투기 투입 훈련을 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에 이번 훈련은 미군은 이제 이 북부 마리아나 섬의 티니안 국제공항이라든지 괌의 원팩 국제공항 또는 이 안델상 공군기지의 주요 활주로하고는 별개인 노스웨스트 필드와 같은 작고 개발이 덜 된 비행장에서 훈련할 것이다. 이렇게 CNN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적의 미사일이 파괴시켜야 될 목표 수가 늘어나게 되고 미국의 공군력에 반격할 수 있는 더 나은 기회를 주게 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대해서 슈스타 전 작전국장은 미 공군의 민첩한 전투력을 과시하는 것은 중국의 강력한 억제 신호를 보내는 것이라 그러면서 또 동맹국과 파트너 국가에도 안도감을 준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한 피터 레이터는 이러한 훈련으로 말미암아서 미 최강의 F-22가 중국 주변 어디든 배치될 수도 있다는 것을 중국에 보여줌으로 인해 가지고 중국은 위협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미 공군은 지난 2월에도 괌 북서부에 개발이 덜 된 거친 활주로 웨스트필드에서 이착륙 훈련을 실시한 바 있죠. 이건 우리 Why Times가 한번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한편 인도태평양 사령부는 17일 괌에서 열리는 이번 훈련에 참여하기 위해서 10대가 훨씬 넘는 UF-15E 스트라이크 이글스가 안델센 공군기지에 도착해 도열이 있는 장면을 사진 넉 장과 함께 트위터를 통해서 공개를 했습니다. 자, 미 공군의 F-22의 25대 서태평양 투입에 이어서 일본도 난세이제도 방어를 위해서 F-35B 스텔스 전투기를 미야자키현 남서부에 배치할 것이라고 키시노보 방위상이 16일 밝혔습니다. 일단 2024 회계연도에 니타바루 공군기지에 6대를 배치하고 2025 회계연도에 3대를 추가로 배치하기로 한 겁니다. 이곳에는 이미 F-15하고 전투기 편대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일본 항공자위대 이런 F-35B 배치는 이 난세이 제도의 일부인 센카쿠 열도 인근에서 중국의 군사활동이 증가되는 것에 대해서 이 방어 차원에서 이루어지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은 앞으로 이즈모급 구축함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이 난세이 제도 호위를 맡길 예정입니다. 자, 이와 함께 미군과 일본은 대만 해협에서의 분쟁 발생에 대비해 가지고 난세이 제도에 하이마스 미사일을 배치할 것이라고 홍콩의 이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가 17일 보도를 했습니다.
특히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미군 성조지의 보도를 인용해가지고 지난 14일 끝난 오리엔트 쉴드 훈련에서 실제로 이 하이마스를 이용한 로켓포를 발사했다라고 전했습니다. 하이마스는 최대 300km의 정밀 타격 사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MLRS 계열 가운데서 최신 기종입니다. 6발의 로켓이나 한 개의 전술 미사일, 그러니까 에이태킴스를 적의 포병이라든지 장갑 차량 등을 향해서 발사할 수 있고 이동성이 뛰어난 로켓 시스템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이마스는 지난달 대만에도 판매돼 가지고 1차 실전 배치를 마쳤고요. 지속적으로 추가 도입을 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이런 훈련이 대만 해협에서의 위기감을 반영하는 것이라 그러면서 그동안 일본 자위대가 사용해오던 M270 다연장 로켓 시스템에 비해서 기동성과 통합형 방어 능력이 훨씬 강력해졌다라고 숭중핑 중국 군사 분석가의 말을 인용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지난 6월 24일부터 시작된 오리엔트 쉴드 훈련은 미 공군과 육군, 해군, 해병대 그리고 일본 자위대 3천여 명이 참석해가지고 중국의 도발에 대비한 군사훈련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한편 중국 매체들은 일본 방위백서에 대만이 언급되니까 중국에 대한 도발로 규정을 하고 견딜 수 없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일본 방위백서에 대만이 명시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일본은 2021년판 이 방위백서에 대만 해협의 안정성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고 해당 해역이 중국의 군사적 위협을 받고 있다라고 기술을 했습니다. 일본은 또 대만을 둘러싼 상황을 안정화하는 것은 일본의 안보와 국제사회의 안정을 위해서 중요하다, 이렇게 방위백서에 표기를 했습니다. 여기 대해서 중국 공산당의 입으로 지칭되고 있는 관영 글로벌 타임스는 14일 이런 보도를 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헌법 구조에 무력 사용 구실, 그러니까 자위대 표기를 넣기 위한 의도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일본 정부의 개헌 움직임은 매우 호전적이고 역사를 후퇴시킬 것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중국의 군사 전문가인 숭중핑도 이 일본 정부는 대만 문제를 개헌에 이용하려고 하고 있다 그러면서 일본은 대만에 무기도 판매하겠다는 속내도 품고 있다라고 글로벌 타임스에 말을 했습니다. 다스강 헤이룬장성 사회과학원 교수도 글로벌 타임스에 지난 3월 열린 미일 외교 및 국방장관 2+2 회담 이후에 대만 문제에 대한 일본의 도발이 거듭되고 있다 그러면서 이번 백서로 일본 정부의 도발이 명확해졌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글로벌 타임스는 일본이 대만 문제에 군사적으로 개입하거나 미국의 군사기지 역할을 할 경우에 일본은 군사 공격 대상이 될 것이다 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의 군사력은 일본을 능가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은 중국과 너무 가깝고 일본은 도망갈 곳이 없다라고 재차 경고를 했습니다. 또 미국도 서태평양 지역에선 중국을 군사적으로 이길 수 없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큰 소리를 땅땅 친 겁니다. 중국 외교부도 자오리젠 대변인의 정례 브리핑을 통해서 대만은 양도할 수 없는 중국의 영토이고 대만은 중국 내부 문제라 그러면서 중국은 어떤 식으로든 대만 문제에 개입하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미국과 중국 간의 충돌은 이렇게 갈수록 남중국해에서 이제 대만 해협으로 북상하고 있고요. 덩달아 일본까지 긴박해지는 상황으로 번져가고 있는 겁니다. Why Times 정세 분석이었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